아이씨, 배고파.
내가 요새 좀 잘 나가거든, 이 바닥에서. 내 명줄을 내놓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지. 근데 갑자기 어떤 이상한 새끼가 나타나가지고 내 발목을 잡네. 그럼 어떡해. 그 새끼 손모가지 잘라내야지. 내 발목을 자를 순 없잖아.
근데 그 이상한 새끼가 그냥 싹 사라져버렸네? 건달 두목 체면에 그냥 걸레로 만들어버리고. <laughs>
야, 세상에 누가 됐든 나 건드리는 놈은 책임을 져야 돼. 이 건달이 가오가 떨어지면 다 무너지는 거거든. 내가 그 새끼 난도질을 해갖고 보란 듯이 밖에다 내다 걸 거야.
형사 앞에서 사람 죽이겠다고 예고하냐?
법으로 못하는 일 하는 게 우리 일이니까.
야, 나쁜 놈이 더 나쁜 놈을 잡겠다.
아니지. 나쁜 놈 둘이 더 나쁜 놈 하나를 잡는 거지.
너 조만간 나쁜 놈으로 나온다고 예고하는 마동석.
그 새끼 차키.
네 눈에는 내가 경찰 안 보이냐? 내가 지금 너 바로 체포할 수도 있어.
넌 못해. 왜냐? 넌 지금 나보다 훨씬 더 그 새끼를 잡고 싶거든.
그러면서 거절할 수 없는 잔을 장동수가 내미는데
우리 애들 쓰고 진행비도 내가 돼. 정보 공유하고 서로 도울 일 있으면 돕고.
마지막이래.
뭐 먼저 잡는 사람이 갖는 거지.
내 손에 잡히면은 법대로 처리하고 네 손에 잡히면 골로 간다.
자신 있으면 들어오던가.
서로 눈빛을 주고받은 두 나쁜 놈의 공조가 시작됩니다.
너 오늘 이거 후회하게 될 거야.
하지만 연쇄살인마의 살인은 계속되는데 과연 마동석과 김무열의 공조는 성공할 수 있을까?